안녕하세요. 노무법인 행복의 대표 노무사 한상욱입니다. 앞선 강의를 통해 스타트업 노무관리의 중요성과 기초사항들에 대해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노무관리 측면에서 활용할 수 있는 정부 지원 제도들에 대해서 개괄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향후에 사업장의 상황에 맞는 제도들을 적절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부 지원 제도라고 하면 다양한 것들을 생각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노무관리 측면의 정부 지원 제도라고 하면 크게 두 가지 관점으로 구분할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경영지원 제도 및 컨설팅에 대한 지원 제도입니다. 자, 이것은 노무관리의 기초사항이나 임금관리 방식, 인사노무제도와 같은 규정정비나 제도의 도입 개선을 위한 컨설팅을 제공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전문가가 상담을 하거나 방문을 통해서 도움을 드리고 프로젝트성 컨설팅 등 다양한 유형으로 제공이 됩니다. 자, 이를 운영하는 기관도 고용노동부나 중소기업청, 지방자치단체 등 다양한 기관들이 제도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고용지원 제도를 어, 들 수 있겠습니다. 이것은 쉽게 말씀드려서 직원을 고용하면 이에 따른 인건비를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자, 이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우리 사업장의 인력 운영 상황에 적합한 적절한 지원 제도를 파악하고 활용하는 것이 관건인데요. 워낙 고용지원 제도가 다양하고 복잡하고 많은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또한 수시로 빠르게 변경되는 특징을 잘 이해하고 준비를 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짧은 시간에 이러한 많은 제도를 구체적으로 소개한 것은 한계가 있겠지만 그 특성과 활용 팁들을 말씀드림으로써 향후에 활용을 하실 수 있도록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장 클리닉이라는 중소기업청에서 운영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오십 인 미만의 중소기업이 대상이고요. 일 일 내지 삼 일의 범위에서 전문가가 현장 방문을 하는 방식의 지원 제도입니다. 총 지원 금액은 백오만 원 한도 범위인데 삼십 퍼센트 정도의 기업 부담금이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이러한 제도는 소규모 사업장이 규정을 마련하고 기본 틀을 갖추는 데 활용하기에 아주 좋은 제도입니다. 다음으로는 일터혁신 컨설팅이라는 고용노동부 산하 노사발전재단에서 운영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고용보험 가입자 삼십 인 이상의 중소기업이 대상인데요. 사 주에서 십이 주 범위의 컨설팅 프로젝트형 지원 제도입니다. 총 지원 금액으로 말씀드리면 삼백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정도의 범위인데 백 퍼센트 무상으로 지원됨으로 인해서, 어, 사업장들에게 큰 도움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심사를 통해서 선정된다는 그런 어려움 또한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지방자치단체로서 경기도나 서울시와 같은 곳에서도 많은 제도를 지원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경기도 중소기업센터에서 지원하는 현장 애로 컨설팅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당연히 경기도 소재에 공장 등록된 지방세 완납기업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데 일 일 내지 오 일 범위에 전문가가 현장 방문하는 형태의 지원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현장 컨설, 현장 클리닉과 비슷한데 백 퍼센트 무상 지원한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자, 이외에도 다양한 제도들이 있는데 이러한 제도를 활용할 수, 활용하실 때 활용 팁은 첫 번째로 지원 신청 시기와 예산이 한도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미리 확인하고 준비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신청 후 심사 및 승인 기간에 따라서 사업장의 일정 계획과 많은 차이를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것을 미리 대비하고 고려하셔서 준비하셔야 합니다. 자, 이러한 도움을 받기 위해서 사전에 전문가나 컨설팅 기관과 연계하여 신청을 준비한다면 더욱 효율적일 수 있는데, 어, 주의하실 점은 이러한 전문가들이 정부 지원 사업별로 수행 자격을 따로 승인받기 때문에 이를 꼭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고용 지원 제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직원을 고용하면서 인건비를 도움을 받는다면 스타트업 기업에 있어서는 큰 도움이 되실 수 있을 텐데요. 이 제도는 워낙 다양한 유형의 제도들이 있습니다. 자, 큰 틀에서는 첫 번째로 시간 선택제나 전문가 채용이라든가 교대제 개선을 통한 고용 창출이 이루어졌을 때 지원을 하는 고용 창출형 지원 제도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사업장이 어려워서 휴업을 하거나 인원을 줄여야 할 때도 고용을 유지한다면 비용을 지원해주는 고용 지원 제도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고령자나 출산 육아기 여성, 청소년, 장애인 등과 같은 취약 근로자들을 고용을 함으로써 어, 사회에 기여하는 기업들의 도움을 주는 고용 촉진 지원 제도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원 제도들을 잘 활용하실 수 있는 활용 팁이라면 첫 번째로는 근로자를 고용하시기 전에 미리 승인 신청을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부 예외적인 어, 제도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은 고용 전에 승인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고용 후에 신청을 하는 것은 대상이 되지 못해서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두 번째로는 고용 전 삼 개월과 고용 후 십이 개월 동안은 사업장의 다른 근로자를 구조조정 등을 통해서 이직을 시킨다, 내보낸다고 하면 그 지원 대상에서 제외가 됩니다. 이것도 잘 이해를 하셔야 되겠고요. 세 번째로는 직원을 고용하실 때 구직자 등록 풀을 통한 채용에 한해서만 지원을 해주는 제도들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특수한 사항들을 잘 이해하셔서 여러분 사업장에 도움이 되시는 제도를 활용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자, 끝으로 정부 지원 제도들을 활용하실 때 유의사항은 스타트업 기업 상황에 적합한 지원 제도를 활용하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러한 복잡한 제도들을 다 이해하고 활용하는 노하우를 갖추는 것은 한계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어떠한 기관에서 제도를 지원하는지에 대한 know where, 언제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know when, 어떠한 전문가들을 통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know who를 평소에 잘 확인해 두면 아주 효과적으로 제도들을 활용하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자, 두 번째로는 정부 지원 제도는 점차로 투명성과 책임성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과거와 같이 눈먼 돈, 자금 전용과 같은 것은 최근에는 생각하시면 안 되겠고요. 점점 부정수급에 대한 책임과 처벌이 강화되고 있고 사후관리가 엄격해진다는 것을 유념하셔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신뢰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셔서 활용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노무관리 측면의 정부 지원 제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큰 틀에서 경영 지원이나 컨설팅에 대한 도움을 받는 제도, 고용한 직원들에 대한 인건비를 도움받는 제도 등으로 구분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제도들을 잘 활용하실 수 있는 팁들을 유념해 주시고 우리 스타트업 기업가 여러분들께서 직원들과 함께하는 행복한 조직을 통해서 성공하는 스타트 기업으로 거듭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